하나무라로 떠납니다.
한조 나왔다. 씨발, 한조 뺏어야 돼. 개새끼.
누군데?
파라님 한조 하실? 아,
팀보한다.
아니, 씨발.
왜 오자마자 욕이야?
안녕하세요.
욕할 뻔했어. 미안. 픽 바꿔서 욕은 안 할게.
아니, 저분 파라 저 닉네임 한조 못 쓰시길래 뺏으려고 그런 건데.
야, 오리사 할 거야? 나 호그 할래.
호그해, 호그.
가자. 꼼짝말 갈고리 가자.
맞아. 어.
야, 기순이 위도우 잘하냐?
기순이 프로필 한번 봐야겠다.
<laughs> 기순이 새끼 이름 존나 찰지.
야, 기순이 한번 프로필 봐봐.
<clears throat> 이름 존나 찰지네.
기순이 목처 2.6.
평타네, 평타.
아니, 위도는 목초로 보는 게 아니야.
그럼 뭘로 봐요?
치명타율 봐야지.
아, 인정.
뭐 1인분은 하겠다.
야, 기순아, 너 이름 존나 찰지다. <laughs> 기순이 새끼. 오, 이거 새로 나온 스킨이네?
어, 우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아우, 시끄러워, 시끄러워. 마이크 좀 줄여요. 시끄러워요.
지금 스타크래프트 하는 거 같아.
에헤이, 그러는 거 아니야.
뭐야, 왜 브베 같아?
지금 방금 한 판 이기고 왔단
어허, 그러는 거 아니야.
오, 기순.
말이야. 어, 봐, 기순이 밥값 한다니까.
야, 꼼짝마 해봐, 꼼짝마 해봐, 빨리 꼼짝마. 아, 오리사 나왔네?
아직, 아직. 한다? 한다? 위로 올렸어! 오, 나이스!
조져, 조져, 조져! 아, 씨바, 개핀데.
아! 아, 존나 아깝다. 애들 도와주질 않네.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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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야, 이거 방벽이.
바스컷! 아, 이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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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또 가자. 오, 기순이.
또 가자, 어.
<clears throat> 야타 있다, 야타.
왼쪽에 겐지 아닌가?
야, 메르시, 기순이한테만 빨대 꽂아.
오, 기순.
오, 기순.
어, 기순이한테만 빨대 꽂아, 기순이한테.
날박이 순 날바.
기순 꽤 하네.
날박이 순 기순.
야, 스탠바이 해.
오케이, 스탠바이 완료. 빨리, 빨리 위에다 깔아, 위에다.
자, 올렸어!
어허!
어허!
어허, 나이스.
어허! Nice, nice, nice. <laughs> 메이 났어, 메이 났어.
아, 이 맛이지.
쟤네들 지금 준비되면 얘기해.
우리 약간 프로게이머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
나 준비됐어. 야, 오리사 끌어봐, 오리사, 오리사.
갈까? 갈까?
가자, 가자. 아, 기다려, 기다려.
왔어!
아, 씨발.
아, 야!
아니, 내가
아!
아, 잠깐만, 기순이, 씨.
오리사한테 그거 당했었어.
그런 실수 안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부배야?
자, 다시. 다시 간다.
끌어와, 빨리, 빨리. 어.
올렸어!
오리사 방벽에 막혔다, 야.
야, 내가 오리사 위로 던졌거든. 방벽 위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오리사 컷, 오리사 컷, 오리사 컷, 오리사 컷.
변명인 거 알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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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정크 뒤에. 아, 야, 정크 뒤에 있어, 정크. 정크 2층 올라갔다. 겐지야, 정크 위험하다, 거기. 겐지, 겐지, 겐지.
다리 정크, 다리 정크.
야, 저거 2층을 누가 따봐.
겐지.
나 이거 정문 지켜야 돼.
2층 누가 와? 2층 겐지가 가야 돼. 아, 잠깐만. 야, 겐지 오른쪽에 있다.
야, 오리사 힐 좀 줄래?
야, 그거 쓰려면 말해 또. 빨리 써, 꼼짝마 가자.
아직, 아직, 아직.
오케이, 오케이. 아, 야.
한 번 더 깔고.
오케이, 오케이.
자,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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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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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겐지. 거점 뒤에 겐지.
오케이!
아, 야, 진짜 막힌다, 저 방벽에.
아이고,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방벽에 계속 막혀.
아니야. 실망스러워. 오리사 잡아. 아, 비트 썼어. 내가 죽을게. 아, 불쌍한 우리 메르시.
이발.
지몸미, 씨.
위도우 잡아줘, 겐지야. 야, 여기 앞에다 깔아봐, 좀만 더. 가자.
오케이. 야! 에헤이.
조져! 나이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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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아.
야, 위도우 필. 나 준비됐다.
야, 이거 위험한데? 위험한데?
오리사 컷, 오리사 컷. 와, 야, 존나 세다. 오리사 궁 개쎄.
와봐, 와봐. 저 메이 잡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거점에 둘 있다고, 거점에 둘, 뒤에 둘 있다고.
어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점 위험, 니가.
거점 먹힌다, 거점 먹힌다.
호그에. 야, 야, 야.
나 좀 살려줘.
나 얼었어, 얼었어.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아, 씨바.
개꿀?
어, 살았어?
메이, 메이, 메이 개피야. 메이 개피야, 저거.
아, 씨바. 정크랫 개새끼. 나이스 위도우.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가자.
아, 기순아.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기순아. <laughs> CEO한테 죽었어?
야, 저 루슈 잡어.
폭탄 온다, 폭탄.
내가 죽을게. 나 피해서 갔어.
폭탄 필인데? 폭탄 필인데?
<laughs> 갈고리 어떠니?
아, 또 가자, 또 가자. 개꿀잼이다, 이거.
또 한번 맞춰볼까?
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프로 나갈래? 안 되겠네, 이거.
첫 떼지 그러면 씨발.
아, 조졌네. 씨.
미국 진출해야겠네.
아, 도깨비 저 새끼는 뭐라는 거야. 존나 시끄럽네, 씨. 어, 개 많네.
저 새끼 존재감 하나도 없었어 진짜.
아, 그니까. <laughs> 채팅 오지게 치고 있네. 아,
아니야, 또 이런 얘기하면 삐져 애들이. 그냥 도깨비 잘했다고 얘기해줘.
혼자만 뭐, 혼자만 말 오지게 하고 있네.
야, 네 친구 그 붕어빵 같이 있어 옆에?
아, <laughs> 왜, 왜, 왜.
네.
한 대 때려줘?
뒤통수 한 대 때려버려.
아, 믿어봐, 믿어봐.
뭘 믿어 임마. 빨리 메르시 골라.
야, 기순이랑 도깨비랑 듀오 한다고?
나 힐러 그만할래.
그, 거의, 거의 극혐 조합이네.
왜 나만 힐러 해야 돼, 씨발.
야, 붕어빵 니 딱 봐도 지금 씨발 힐러 존나 잘하게 생겼어 너.
나 생긴 거 어떻게 알아?
어?
나 생긴 거 하면 내가 되지. 나 이거, 나 닮은 거 할게.
너 잘생겼잖아, 그치?
<laughs>
잘생겼잖아, 아니야? 어?
잘생긴 거? 얘 존나 잘생김. 어때?
잘생겼잖아.
아, 도깨비 새끼, 야, 도깨비 새끼 통금충이다, 야.
그런 애들이 원래 메르시 잘해. 어?
도깨비 새끼 통금충이네. 군대도 안 갔다 왔지.
응, 없어도 이지요.
채팅에 집중. 아니야, 아니야. 도깨비야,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임마. 꿈을 펼쳐, 임마.
어?
그래, 오버워치에서라도 니,
어깨, 어깨, 어깨 피고, 임마. 어깨 피고 당당하게 살아, 임마.
그래, 오버워치에서라도 네 꿈을 펼쳐라.
장기총이냐?
현실에서 안 되니까.
어, 어, 씨.
쭈구리 새끼야.
가자, 호그.
가자, 가자, 가자.
호리산 강하다.
가자. 어, 씨발. 아이, 도깨비.
오호, 도깨비가 이걸?
아,
<laughs> 잡자!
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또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바스 있어, 바스 있어, 바스 있어.
바스 있어, 앞에, 씨발.
아, 겐지 좀 해봐. 바스 잡게.
애가, 얘네들 던지거든? 우리 못 밀면 단체로 그냥 오버워치 접자.
그래? 아, 깨비야. 아, 겐지 하라고, 이 새끼야. 야, 오리사 어딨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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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혼자다.
어, 이거 못 끌었다고? 아, 나 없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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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갈고리 없다.
안에 포탑.
나 갈고리 없다. 야, 메이, 메이.
오, 나 온다, 온다, 온다. 땡길게. 땡겼어.
갈고리 없어!
에헤이.
아하, 이러면 안 돼. 우리 포로 못 가, 이러면.
한조.
야, 쟤네 땡겨봐, 쟤네. 쟤네 땡겨봐.
아직, 아직.
오케이, 나 있어, 나 있어.
땡긴다.
어.
땡긴다. 아, 안 땡겨진다.
아, 없잖아, 씨발. <laughs>
씨발, 미안하다. 나 처음 실수한 것 같아.
야, 한조 있다, 한조. 왼쪽에 한조.
메이 쌍년부터 잡자.
아, 쌍년 진짜. 꺼져, 뒤져.
오, 씨발, 이거 뭐야. 이건 아니잖아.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용가리가 날라와.
아, 조졌다.
<laughs>
메이 잡았지용?
나이스. 상대 힐러 없어.
저 오른쪽에 포탑이랑 바스랑 존나 많아 저거.
나 피 좀 받으면 들어가고 싶은데 씨발 피가 67이야.
야, 루시오 해주면 안 되냐, 모이라야? 이거 우리 뚜벅이들 너무 많아서 이속 받고 가면 개 편할 것 같은데.
아, 빨리 가야 돼, 쟤 없을 때.
가자 가자.
오.
바스 땡겨버리기! 못 잡았어?
바스 잡아버리기!
나이스. 가자, 야, 들어가 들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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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뚜벅이들.
얘 안된다, 얘 안된다.
어?
<laughs> 땡겨버리기!
야, 위로 잡았다. 한조 컷.
어, 바스, 바스, 바스.
아, 밀어버리기. <laughs>
<laughs> 이겨버리기!
야, 도깨비 뭐했냐, 씨바.
끼비.
도깨비 개새끼, 씨발 엄마 없는 새끼.
아, 야, 엄마 욕은 하지마. <laughs> 엄마 욕은 하지마.
심하네.
심했다.
어, 기순.
존재감이 없어, 이씨.
바바리안 새끼, 씨발. 엄마 욕하네.
뭘 심해, 이 새끼야. 니 맥크리가 더 심했어.
우리 어머니 안 계시대잖아.
이 새끼들 부모님 안부 물어보게 하지.
아, 너네 부모님 만수무강해라.
수고했어, 기순이.
음.